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혹시 공복에 마그네슘을 드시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이 습관은 여러분의 위를 망치고 심장을 위협하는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불면증 때문에 마그네슘을 챙기지만 잘못된 시간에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노인의학을 연구해온 박명수 박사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며 영양관리와 보조제 복용법을 상담해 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게 바로 마그네슘 복용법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단 하나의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마그네슘을 언제 먹느냐가 여러분의 수면과 심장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같은 마그네슘을 먹더라도 시간과 방법에 따라 독이 될 수도 약이 될 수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열심히 영양제를 챙기시는데요. 정작 복용법은 제대로 모르고 계십니다. 공복에 한 번에 먹거나 다른 영양제와 함께 먹거나 심지어 커피와 함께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런 습관들이 얼마나 위험한지 제대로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마그네슘을 찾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잘못 먹으면 오히려 속쓰림과 설사, 심지어 심장 문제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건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마그네슘 복용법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지금까지 효과가 없었던 이유도 명확하게 알게 되실 거예요. 요즘 속쓰림이나 불면증을 겪으시는 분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내용이 여러분께 정말 중요할 겁니다. 댓글로 지금 겪고 계신 증상을 남겨주세요. 얼마 전 제 상담실에 75세 최영희 할머니가 찾아오셨습니다. 할머니는 석 달째 마그네슘을 규칙적으로 챙겨 먹고 있었지만 불면증은 더 심해지고 속쓰림까지 생겨서 정말 괴로워하셨어요. 첫 상담 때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정말 규칙적으로 밤 10시에 꼭 챙겨 먹고 있어요. 건강 프로그램에서 마그네슘이 좋다고 해서 비싸게 주문까지 했는데 왜 저만 더 힘들어질까요? 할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저는 할머니의 복용법을 자세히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랐어요. 할머니는 공복에 한 번에 몰아서 그것도 칼슘과 함께 드시고 계셨던 겁니다. 게다가 밤 10시에 드신다는 건 저녁을 6시쯤 드시니까 거의 4시간 만에 공복 상태로 드신 거였어요. 저는 할머니께 단 세 가지만 바꿔보시라고 제안했습니다. 첫째, 저녁 식사 후 30분에 드실 것. 둘째, 칼슘과 분리해서 드실 것. 셋째, 산화 마그네슘 대신 글리시네이트 형태로 바꿀 것. 그게 전부였습니다.
2주 뒤 할머니가 다시 오셨을 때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속쓰림이 사라졌고 밤에 깊게 잠들 수 있게 됐다고 하셨습니다. 단지 복용 시간과 방법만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극적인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입니다. 같은 마그네슘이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마그네슘 복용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최할머니처럼 여러분도 작은 습관의 차이만으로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마그네슘 복용과 직접 연결되는 잘못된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실수는 공복에 먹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과 함께 영양제를 드시는데요. 마그네슘은 절대로 공복에 드시면 안 됩니다. 공복 상태에서 마그네슘을 먹으면 위벽을 직접 자극해서 속쓰림과 위염을 유발할 수 있어요. 서울대 의과대학에서 65세 이상 어르신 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연구가 있습니다. 그 연구에 따르면 공복에 마그네슘을 복용한 분들 중 절반 이상이 소화불량과 속쓰림을 호소했다고 해요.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더 심각한 문제를 겪으셨고요. 아까 말씀드린 최영희 할머니 75세님도 바로 이 습관 때문에 더 큰 고통을 겪으셨던 겁니다. 할머니는 저녁을 일찍 드시고 밤 10시에 마그네슘을 드셨는데 그때는 이미 위가 거의 비어있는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위벽이 직접 자극받아서 속쓰림이 심해졌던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반드시 식후 30분에 드셔야 합니다. 식사 후 30분이 지나면 위산 분비가 활발해지고 음식물이 어느 정도 소화되면서 위벽을 보호해줍니다. 이때 마그네슘을 드시면 흡수도 잘 되고 속쓰림도 없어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위가 약한 분일수록 절대 공복 복용을 피해야 합니다.
만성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해요. 혹시 여러분도 공복에 드시고 속쓰림을 경험하신 적 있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바로 식후 30분으로 바꿔보세요. 두 번째로 많이 하시는 실수는 한 번에 몰아서 먹는 겁니다. 건강에 좋다고 하면 하루 권장량을 아침에 한 번에 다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건 정말 잘못된 방법입니다. 우리 몸은 마그네슘을 한 번에 200mg 이상 흡수하지 못해요. 일본 도쿄대학교 연구팀이 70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하루 400mg을 한 번에 복용한 그룹과 세 번에 나눠 복용한 그룹을 비교했더니 분할 복용한 그룹의 혈중 마그네슘 농도가 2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나눠 먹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는 거죠. 제가 만난 72세 이영호 할아버지도 아침에 한 알로 몰아먹다가 설사로 고생하셨어요. 할아버지는 건강 프로그램에서 하루 300mg이 좋다고 해서 아침에 한 번에 드셨는데 매번 점심때쯤 배가 아프고 화장실을 가셨대요. 그게 바로 과량의 마그네슘이 흡수되지 않고 장으로 내려가면서 설사를 일으킨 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할아버지께 하루 3번으로 나눠 드시라고 제안했습니다. 아침 식후 100mg, 점심 식후 100mg, 저녁 식후 100mg 이렇게요. 2주 만에 설사가 완전히 사라지고 밤에도 깊게 주무시게 됐다고 하셨어요. 분량을 기억하기 어려우시면 휴대폰 알람을 활용하세요. 아침 식사 시간, 점심 식사 시간, 저녁 식사 시간에 맞춰서 알람을 설정해 두시면 절대 잊지 않으실 거예요. 여러분은 하루 몇 번으로 나누어 드시고 계신가요? 한 번에 드시고 계셨다면 오늘부터 꼭 나눠 드세요. 세 번째 실수는 산화 마그네슘을 선택하는 겁니다. 약국에 가시면 가장 저렴한 마그네슘이 대부분 산화 마그네슘이에요. 그런데 이건 사실 변비약 성분으로 쓰이는 형태입니다. 흡수율이 정말 낮아요. 한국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산화 마그네슘의 흡수율은 고작 4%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100mg을 먹어도 실제로 몸에 흡수되는 건 4mg밖에 안 된다는 거죠. 나머지 96mg은 그냥 장을 통과해서 배출됩니다. 그러니까 효과를 보기 어렵죠. 68세 김영자 할머니는 약국에서 가장 저렴한 산화 마그네슘을 1년 넘게 드셨는데 불면증이 전혀 나아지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설사가 심해져서 탈수 증상까지 겪으셨습니다. 제가 혈액 검사를 해보니 마그네슘 수치가 정상보다 낮게 나왔어요. 1년이나 먹었는데도요. 그래서 할머니께 글리시네이트 형태나 말레이트 형태로 바꿔보시라고 제안했습니다.
이 두 가지 형태는 흡수율이 80% 이상으로 높고 위장 자극도 적어요. 특히 글리시네이트는 수면에 도움이 되는 글리신 성분과 결합된 형태라서 불면증에 더 효과적입니다. 할머니가 글리시네이트로 바꾸고 한 달 뒤 다시 오셨을 때 표정이 완전히 밝아져 있었어요. 밤에 잠도 잘 오고 설사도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약국에서 가장 싸다고 무조건 고르지 마시고 반드시 형태를 확인하세요. 지금 드시고 있는 마그네슘은 어떤 형태인지 확인해 보셨나요? 뒷면 성분표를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로 흔한 실수는 칼슘과 함께 먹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뼈 건강을 위해 칼슘과 마그네슘을 함께 드시는데요. 이 둘은 같은 통로로 흡수되기 때문에 서로 경쟁하게 됩니다. 결국 둘 다 제대로 흡수되지 않는 거죠. 미국 노인학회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칼슘과 마그네슘을 동시에 복용했을 때 흡수율이 40% 이상 감소했다고 합니다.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소화 흡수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영향이 더 크게 나타난다고 해요. 70세 윤정숙 할머니는 뼈 건강을 위해 칼슘과 마그네슘을 항상 함께 드셨습니다. 아침 식사 후에 두 알을 함께 드셨는데 몇 달이 지나도 불면증이 나아지지 않고 종아리에 쥐도 자주 났어요. 혈액 검사를 해보니 마그네슘 수치가 여전히 낮게 나왔습니다. 저는 할머니께 칼슘과 마그네슘을 분리해서 드시라고 제안했습니다. 아침 식사 후에는 칼슘을 드시고 저녁 식사 후에는 마그네슘을 드시는 거죠. 복용 간격을 최소 2시간 이상 띄우시라고 말씀드렸어요. 한 달 뒤 할머니가 오셨을 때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밤에 종아리 쥐가 완전히 사라졌고 수면의 질도 훨씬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단지 복용 시간만 분리했을 뿐인데 이렇게 큰 차이가 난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복용 간격입니다. 최소 2시간 이상 띄워야 서로 흡수를 방해하지 않아요. 아침에 칼슘을 드셨다면 점심 이후에 마그네슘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두 가지를 동시에 드시고 계신 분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꼭 분리해서 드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실수는 커피와 함께 먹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커피 한 잔과 함께 영양제를 드시는데요. 커피 속 카페인이 마그네슘 배출을 촉진시킵니다. 즉, 먹은 마그네슘이 제대로 흡수되기도 전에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하버드 대학교 공중보건대학원에서 60세 이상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하루 커피 3잔 이상을 마시는 그룹은 커피를 마시지 않는 그룹보다 혈중 마그네슘 농도가 30%나 낮았다고 해요. 커피가 마그네슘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데 큰 영향을 준다는 거죠. 66세 오종길 할아버지는 아침마다 커피 한 잔과 함께 마그네슘을 드셨습니다. 할아버지는 커피를 정말 좋아하셔서 하루에 3잔씩 드셨는데 마그네슘을 몇 달 먹어도 효과가 전혀 없었어요. 여전히 밤에 잠을 못 이루시고 다리에 쥐가 자주 났습니다. 제가 할아버지께 마그네슘을 복용하기 전후 최소 2시간은 커피를 피하시라고 제안했습니다. 아침에 커피를 드신다면 점심 식사 후에 마그네슘을 드시거나 아니면 저녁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할아버지가 습관을 바꾸고 3주 만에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밤에 깊게 주무시게 됐고 다리쥐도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커피를 포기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할아버지도 만족하셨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커피뿐만 아니라 녹차, 홍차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는 모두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해요. 마그네슘 복용 전후 2시간은 이런 음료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보통 마그네슘을 어떤 음료와 함께 드시나요? 커피와 함께 드시고 계셨다면 오늘부터 꼭 시간을 분리하세요. 이렇게 5가지 흔한 실수를 짚어봤습니다. 공복 복용, 한 번에 몰아먹기, 산화 마그네슘 선택, 칼슘과 동시 복용, 커피와 함께 먹기. 이 5가지만 피하셔도 마그네슘 효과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이제 이런 잘못된 습관들을 바로잡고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법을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알려드릴 황금 타이밍은 저녁 식사 후 30분입니다. 이 시간이 왜 황금 타이밍이냐면요. 이때가 위산 분비와 소화 효소가 가장 활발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음식물이 어느 정도 소화되면서 위벽을 보호해주고 동시에 마그네슘 흡수도 최대로 높아지는 시점이에요. 저녁 식사 후 마그네슘을 드시면 밤사이 근육이 이완되면서 깊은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시간이 정말 중요해요. 마그네슘이 신경을 안정시키고 멜라토닌 분비를 도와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잠이 오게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너무 늦게 드시면 오히려 숙면에 방해가 될 수 있어요. 잠들기 직전에 드시면 소화 과정 때문에 오히려 잠을 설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 6시에 식사를 하셨다면 6시 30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이 시간으로 바꾸고 나서 정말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도 줄어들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한 느낌이 든다고 하셨어요. 보통 저녁 식사 후 몇 분 뒤에 약이나 영양제를 챙기시나요? 30분이 지나지 않았다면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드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실천법은 아침 식사 후에도 소량을 복용하는 겁니다. 저녁만 드시면 안 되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침 복용은 하루 에너지 생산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만드는데 필수적인 미네랄이거든요. 아침에 마그네슘을 소량 드시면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고 근육 경련도 예방할 수 있어요. 특히 오전에 몸이 무겁거나 피곤하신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됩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공복이 아닌 식후에 소량만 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아침 식사 후 30분에 100mg 정도만 드시는 겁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배가 불편할 수 있으니까요. 아침에 챙겨 드시는 다른 영양제가 있으시다면 마그네슘도 함께 챙겨보세요. 단, 칼슘과는 분리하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세 번째는 운동하시기 전에 마그네슘을 드시는 방법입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에 정말 큰 도움을 주거든요. 운동하시기 전에 드시면 근육 경련을 예방하고 운동 효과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산책이나 걷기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과량을 드시면 운동 중에 복통을 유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운동 전에는 소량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산책이나 걷기 30분 전에 50mg에서 100mg 정도만 드세요. 제가 상담한 많은 어르신들이 이 방법을 시도하고 나서 운동 중 종아리 쥐가 확 줄었다고 하셨어요. 특히 아침 산책을 즐기시는 분들이 아침 식사 후 산책 나가시기 전에 드시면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운동 전에 보충제를 챙기시는 습관 있으신가요? 마그네슘도 함께 챙겨보시면 운동이 훨씬 편해질 거예요. 네 번째 실천법은 비타민 B6와 함께 드시는 겁니다. 비타민 B6는 마그네슘이 우리 몸에서 제대로 작용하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 대사를 촉진시켜서 흡수율을 높이고 효과도 극대화시켜주죠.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B6와 마그네슘을 함께 복용한 그룹이 마그네슘만 복용한 그룹보다 불안감 감소와 수면 개선 효과가 훨씬 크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둘이 함께 작용하면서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다만 비타민 B6을 과다 복용하면 신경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루 권장량인 50mg 이하로 드시는 게 안전해요. 약국에서 판매하는 비타민 B 복합제에는 보통 적정량의 B6가 들어있으니까 그걸 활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침이나 점심에 비타민 B 복합제를 드시고 저녁에 마그네슘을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에너지도 유지되고 밤에는 깊은 수면도 취할 수 있어요. 혹시 마그네슘과 함께 다른 영양제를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비타민 B 복합제를 추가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는 음식을 통한 자연 섭취를 병행하는 겁니다. 아무리 영양제를 잘 먹어도 음식을 통한 자연 섭취가 가장 좋습니다. 견과류, 바나나, 시금치, 두부에 마그네슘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아몬드는 한 줌에 약 80mg의 마그네슘이 들어있고 바나나 한 개에는 약 30mg이 들어있습니다. 시금치 나물 한 접시면 약 80mg을 섭취할 수 있어요. 두부 반 모에도 약 50mg 정도 들어있고요. 이런 음식들을 매일 조금씩 드시면 영양제로 부족한 부분을 자연스럽게 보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간식으로 아몬드 10알 정도 드시고 식사에 시금치 나물이나 두부 반찬을 자주 올리시는 겁니다. 바나나는 아침이나 오후 간식으로 드시면 좋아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탄산음료, 가공식품, 짠 음식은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특히 탄산음료는 인산이 많아서 마그네슘과 결합해서 배출시켜버려요. 가공식품과 짠 음식도 마그네슘 배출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음식으로 마그네슘을 보충하면서 영양제 용량을 줄일 수 있었어요. 자연스럽게 섭취하니까 부작용도 없고 효과도 좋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어떤 음식으로 마그네슘을 챙기고 계신가요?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을 식단에 추가해 보세요. 이렇게 5가지 황금 실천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저녁 식후 30분 황금 타이밍, 아침 소량 복용, 운동 전 복용, 비타민 B6 병행, 음식을 통한 자연 섭취. 이 5가지만 실천하셔도 마그네슘 효과가 배가 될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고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마그네슘을 먹고도 효과가 없는 이유, 그리고 제대로 복용하는 황금 타이밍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었죠. 지금까지 잘못 알고 계셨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완전히 바뀌셨을 거예요. 잘못된 상식대로 공복에 한 번에 칼슘과 함께 드셨다면 그동안 효과가 없었던 건 당연한 일입니다. 마그네슘이 문제가 아니라 복용법이 문제였던 거예요. 공복에 드시면 위벽이 자극받아서 속쓰림이 생기고 한 번에 몰아먹으면 흡수가 안 돼서 설사만 나고 산화 마그네슘을 선택하면 흡수율이 너무 낮아서 효과가 없습니다.
게다가 칼슘과 함께 먹으면 서로 흡수를 방해하고 커피와 함께 먹으면 카페인이 마그네슘을 몸 밖으로 내보냅니다. 이 5가지 실수만 피하셔도 마그네슘 효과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반대로 제대로 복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죠. 저녁 식후 30분 황금 타이밍에 글리시네이트 형태로 드시고 아침에는 소량만 식후에 드시고 칼슘과는 최소 2시간 이상 분리하고 비타민 B유과 함께 드시고 음식을 통한 자연 섭취도 병행하는 겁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불면증은 물론이고 심장과 근육 건강까지 달라집니다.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속쓰림과 설사로 고생하고 불면증은 더 심해지고 근육 경련과 종아리 쥐가 자주 나고 심지어 심장 두근거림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 결핍은 생각보다 무서운 문제거든요. 하지만 제대로만 챙기면 완전히 다른 삶이 펼쳐집니다. 밤에 꿀잠을 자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고 근육 경련 없이 편하게 운동하고 심장도 안정되고 전체적으로 건강이 좋아집니다. 이 모든 변화가 단지 마그네슘 복용법을 바꾸는 것만으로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75세 최영희 할머니 기억나시죠? 할머니는 단지 세 가지만 바꾸셨습니다. 공복 대신 식후에 드시고 칼슘과 분리하고 산화 마그네슘 대신 글리시네이트로 바꾸셨어요. 그게 전부였습니다. 2주 만에 속쓰림이 사라지고 밤에 깊게 잠드셨어요. 72세 이영호 할아버지는 한 번에 먹던 걸 세 번으로 나눠 드셨고 66세 오종길 할아버지는 커피와 시간을 분리하셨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극적인 효과를 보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제안드리고 싶은 단 하나의 행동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저녁 식사 후 30분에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 하나를 물과 함께 드셔보시라는 겁니다. 딱 한 번만이라도 제대로 된 방법으로 드셔보세요. 그 차이를 직접 느끼실 거예요. 지금 산화 마그네슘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약국에 가셔서 글리시네이트 형태로 바꿔보세요. 조금 비싸긴 하지만 흡수율이 20배 이상 높으니까 훨씬 경제적입니다. 효과 없는 걸 계속 먹는 것보다 제대로 된 걸 먹는 게 낫잖아요. 칼슘과 함께 드시던 분들은 오늘부터 시간을 분리하세요. 아침에 칼슘, 저녁에 마그네슘 이렇게요. 커피와 함께 드시던 분들은 최소 2시간 간격을 두세요. 이것만으로도 효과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음식으로도 보충하세요. 간식으로 아몬드 10알, 식사에 시금치 나물이나 두부 반찬, 오후에 바나나 1개. 이렇게 자연스럽게 마그네슘을 챙기시면 영양제만 먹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무릎 통증 없이 100세까지 걷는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무릎 때문에 걷기를 포기하시는데요. 단 세 가지 습관만 바꾸면 무릎 통증 없이 평생 걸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꼭 봐주세요. 여러분은 혹시 마그네슘 드시고 어떤 경험을 하셨나요? 효과가 있으셨나요? 아니면 별 차이를 못 느끼셨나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복용법을 바꾸실 건가요? 여러분의 경험과 계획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